자, 자, 오늘 수업 마지막 내용인데 다시 페이지 십일 페이지 곱셈 공식 변형에 할 건데 거기 아래쪽 공간에다가 필기를 좀 할게. 필기 공간 만들어서 예쁘게 필기를 하세요. 뭐냐면 곱셈 공식에서 이제 잘 보자. A제곱 B제곱 공식 있었지?
네.
A 세제곱 B의 세제곱도 공식 있었지?
네.
그럼 도대체 그 다음은 어떻게 풀 거냐는 거야. 이, 이런 녀석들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야. 여기까지 해보는 거. 이 녀석 해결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야. 자, 우리가 이 녀석을 풀려면 원칙상, 자, 봐봐. 얘는 어떻게 돼야 돼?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에서 가운데항 빼지?
네.
얘는 A 더하기 B의 전체 세제곱에서 뭘 빼?
아, 네.
가운데항을 빼지? 그럼 얘도 A 더하기 B의 전체 몇 제곱이야?
네 제곱.
네 제곱에서 가운데항을 빼야 될 텐데 우리가 곱셈 공식 배울 때 A 더하기 B의 전체 네 제곱은 배웠어, 안 배웠어?
안 배웠어요.
그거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는 그럼 빼기 가운데항 얼마지?
예.
이 에이비. 얘는 빼기 삼의 삼 에이비의 이거지?
A 네.
그럼 얘는 어떻게 여러분이 해결을 하셔야 되냐면 이 네 제곱을 어떻게 봐야 돼? A제곱의 전체 제곱, B제곱의 전체 제곱으로 보면 이거랑 식의 구조가 똑같지?
제곱. 제곱. 가 네.
똑같지 않냐?
네.
그럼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의 무슨 제곱? 전체 제곱에다가, 이해됐어요?
제곱. 네.
뭘 빼면 돼? 똑같이 가운데 빼면 되지?
예.
왜냐면 여기서 앞에 거끼리에서 이거 나오고 뒤에 거끼리에서 이거 나오지?
네.
가운데 항은 이거 곱하기 두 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A제곱 B제곱을 빼주면 되겠지. 이해돼?
네.
이거는 다시 묶어내면 에이비 전체 녀석의 무슨 제곱? 전체? 이런 식이 되겠지. 그지?
네.
구조가 동일하잖아.
네.
자, 그럼 보자. 이제 이거 나올 때 이제 보이겠네. 그럼 얘는 에이 육과 비 육은 육은 삼의 전체 제곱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A 제곱 제곱. 네.
짝수는 다 이렇게 보면 돼. B의 세제곱의 전체 제곱으로 볼 수 있겠지.
네.
자, 그럼 이 구조는 어떻게 돼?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요 에이비의 역할이랑 똑같지?
네.
구조가. 그럼 어떻게 돼? A 세제곱 B의 세제곱의 무슨 제곱?
세제곱.
전체 제곱에서 가운데 항은 어떻게 돼?
제곱.
빼기 이의 에이 삼 비 삼 아니야?
네.
그럼 이거 묶어내면 이거 전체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그러니까 이제 단계가 하나씩 더 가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 뭐가 어려운 거냐면 쌤 따로 안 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지금 까다롭다. 둘의 원리는 똑같을 거야. 그럼 얘도 원리상으로는 뭐야? 무언가의 전체 오 제곱은 없지?
네.
근데 이 오 제곱은 사 제곱이나 육 제곱처럼 무언가의 전체 제곱 안 되지?
네.
삼 제곱처럼 무언가의 전체 세제곱도 안 되지?
네.
그럼 이건 어떤 방법밖에 없을까? 은찬 혹시 기억나? 학원에서 배웠던 거? 자, 어떻게 되냐면 A제곱 B의 제곱과 A 세제곱과 B의 세제곱을 나란히 일단 써봐. 자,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잘 외우셔야 돼요. 썼지? 그지?
네.
그래서 변형을 시킬 거야. 왜냐면 이거 두 개는 우리가 알잖아.
네.
위에서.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앞에 거끼리 하니까 얼마야? A 오 제곱이지?
네.
뒤에 거끼리 하니까 B의 오 제곱 나오지?
네.
자, 원리는 무슨 항 제거야? 가운데 항 제거 아니야?
네.
그럼 가운데 항이 뭐가 나와? 에이 삼 비 제곱이랑 여기서는 A 제곱 비 삼이 나오지?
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해진 걸 빼는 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럼 이 가운데 항은 A제곱 B의 제곱이 무슨 인수야? 공통 인수 아니야? 그러니까 A제곱 B의 제곱하고 괄호 뭐 남어? A 더하기 B. 쌤 얘기는 여기서 색깔을 구별시켜 준 건 자신 없으면 얘는 무조건 이거와 이거 먼저 써놓고 여러분 가만히 고민해봐. 가운데 항 따로 써. 그냥 그만큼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된다고. 다시 봐봐. 이거 전개하면 A 오 제곱이지?
네.
B의 오 제곱 여기 있지? 자, 가운데 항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 곱하면 뭐야? A 세제곱에 B의 제곱이지?
네.
그 다음 거는 A 제곱 이렇게 써도 돼. 이해됐어요?
네.
근데 우리가 곱셈 공식이라는 건 계속해서 뭐만 쓰여? 덧셈의 구조, 곱셈의 형태, 뺄셈의 형태 같은 것만 써놨어. 쓰지? 그럼 이 녀석에 빼기를 둘 다 시켰을 거 아니야? 그럼 공통되는 게 A가 두 번, B 두 번 공통이지?
네.
묶어내면 여기 뭐 남어? A 남지?
네.
마이너스 나가고 나니까 더하기 여기는 B 하나 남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잘 안 외워질 거야. 알겠어요?
네.
얘는 구조를 철저하게 봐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칠 제곱도 어떻게 될까 생각해봐. A 세제곱과 B 세제곱, A 네제곱과 B 네제곱의 형태를 결합을 시키는 거야. 이해됐어요? <clears throat> 보이니?
네.
지금 층을 올리는 거야. 여기 건물이 삼 층밖에 없다, 사 층밖에 없는데 이제 오 층, 육 층, 칠 층을 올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럼 어떻게 돼? 앞에 꺾기라는 게 이거 나오지?
네.
뒤에 꺾기라는 거 이거 나오지?
네.
똑같이 무슨 항 제거야?
가운데.
가운데 항 제거인데 가운데 항을 봐봐. 이거 하면은 A 네 번, B 세 번 아니야?
네.
여기서는 A 세 번, B 네 번이지?
B. 네.
이거 묶은 걸 빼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뭐가 공통이야? A 세 번,
B
빼기 A 세 번, B 세 번. 이해됐어요?
네.
그럼 여기서 A 삼, B 삼 묶어내면 뭐 남아? A 더하기 B 남지?
네.
그래서 A 더하기 B 이렇게 써주는 거야. 오케이?
네.
얘가 곱셈 공식의 변형의 마지막 파트. 오케이?
네.
자, 먼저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됐어?
네.
자, 문제를 보면, 자, 첫 번째 문제. x 곱하기 y가 얼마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빼기 y제곱이 얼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그럴 때 뭘 구하래?
X
그럼 잘 봐. 이제 얘는 시작이 x 네제곱 더하기 y 네제곱, 그러니까 요 구조가 비슷하지?
네.
그러면 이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전체 제곱으로 볼 수 있지?
네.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에서 나오지?
네.
그럼 이때는 빼기 얼마야? 가운데 아니야?
네.
두 배의 x 제곱 y 제곱도 있지?
네.
그런데 뭐도 있냐? 근데 이걸로 문제 못 풀어. 얘 모르니까. <coughs> 근데 우리가 앞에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으로 시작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다르게 보면 x제곱 빼기 무슨 제곱?
Y
y제곱의 전체 제곱으로 걸면 식을, 그지?
네.
앞에 거끼리니까 이거 나오지 않냐?
네.
이거 전체 제곱이니까 이거 나오지?
네.
그럼 가운데 항 제곱은 더하기 두 배의 x제곱 y제곱. 그러니까 몇 개? 두 개가 등장한다는 거야.
네.
아까 여기서 하나밖에 안 했지만. 됐어?
네.
자, 그럼 대입하면 돼. 세팅했으니까 얘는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이지?
네.
제곱하니까 사.
사.
얘는 엑스와이를 전체 제곱한 다음에 두 배지?
네.
x 곱하기 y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네.
걔를 제곱하니까 일 곱하기 이니까 더하기 이. 답은 얼마지? 육이다. 이런 식으로. 원리 이해돼?
네.
이해됐어요?
네.
네, 쉬운 건 아닙니다. 내일 여기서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할게요. 한 펜 하나만 더 해보자. 그냥 하나만 더 해보고 일단은 마무리 지어볼게. 자, 그 다음 내용 또 꼭 보시면 X제곱 빼기 무슨 제곱이야? Y 제곱을 구하라고 했지?
제곱. 네.
문제에서. 일단 이제 차수가 낮아진 거다 사실은, 그지?
네.
네.
자, 그럼 일단 문제에서 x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 보이니까 자, 이걸로 곱셈 공식의 변형식 만들어내면 x 더하기 y의 전체 세제곱에 음수 삼 엑스와이에 이거지?
네. 네.
자, 세제곱일 때는 얘가 x 빼기 y의 전체 세제곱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다, 그지?
네.
맞아?
네.
자, 그러면 이제 대입해보자. 식을 세팅했으니까. 일단 이 값이 얼마야?
이십.
이십이고 더하기 값이 이니까 팔 마이너스 얘가 이지?
네.
이, 삼은 음수 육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네.
네.
맞아요?
네.
자, 그럼 건너가면 육 엑스 와이는 건너가면 마이너스 십이.
십이.
따라서 x 곱하기 y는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라는 값을 알았지?
네.
자, 그러면 곱의 결과를 알고 합의 결과도 이인 걸 알잖아?
네.
그럴 때 뭘 구하래?
네.
X제곱 빼기 y제곱 일단 써보자.
Y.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인수분해 시키면 이거는 곱셈 공식의 변형이 아니니까 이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근데 더하기의 값은 이로 알잖아.
네.
근데 난 뭘 몰라?
X 빼기.
이가 모르지?
네.
네.
어, 어디서 찾아야 돼?
X 더하기 Y 이.
이거를 빼기를 먼저 써볼까? X 빼기 y 무슨 제곱? 전체 제곱은 뭐지?
제곱.
X 더하기
Y.
어, 빼기 얼마야?
사.
X.
이거 아니야?
네.
여기서 찾아야지.
네.
방법이 없잖아. 그렇지 않을까?
네.
자, 그럼 이제 풀어봅시다. 이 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제곱하면 사.
사.
곱은 음수이니까 이, 사, 팔. 얼마지?
십.
십이. 따라서 x 빼기 y는 뿔마 루트 십이지?
네.
십이는 사, 삼, 십이니까 뿔마 이 루트 삼이지.
일.
그럼 여기서 x 빼기 y 값은 두 개가 있는 거야. 뿔마 몇 루트 삼? 이 루트 삼.
일, 사.
왜냐면 지금 x가 y보다 크다 뭐 이런 말이 전혀 없잖아.
네.
그렇지 않아?
네.
네.
자, 따라서 최종적인 결과는 이게 답 두 개입니다. 그럼 뿔마 이는 사 루트 삼.
삼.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 내일 또 한 시간 정도만 딱 할 테니까, 한 시간 조금 넘게만 할 테니까 준비 잘 해서.